스나이펑입니다. 겨울 추위랑 코로나 맹위로 바깥에 잘 안 나가시죠? 충전발이 한 바퀴 돌아본 게 언제인지, 그리고 그 결과는 체인에 나타났습니다. 그래서 더블유디 사십에 대한 제 견해도 말씀드릴 겸 체인 청소를 시작합니다. 우선 바이크 거치 후 중립 기어 상태에서 뒷바퀴를 돌리면서 체인 녹슨 부분에 더블유디 사십을 잘 도포합니다. 그 후 체인솔로 녹슨 부위가 제거될 정도로 잘 솔질해줍니다. 제거된 녹 일부는 기름때와 함께 체인에 남아있으므로 키친타올이나 기름걸레로 닦아내줍니다. 뒷바퀴를 돌리다가 대기어에 손가락이 말려 들어가는 경우를 특히 조심해야 합니다. 녹과 기름때를 제거하고 뽀얀 상태의 체인으로 복구하였습니다. 하는 김에 대기의 기름때도 손조심하면서 제거해줍니다. 건조시킬 곳으로 옮겨서 또 한번 닦아줍니다. 이후 더블유디 사십이 휘발하여 건조한 상태의 체인이 되도록 시간을 충분히 주어 말려줍니다. 이번 영상의 경우는 아예 하루 정도 말렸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루브칠을 시작합니다. 아시다시피 루브의 도포 부위는 링크 사이사이에 위치한 고무 오링입니다.
한 바퀴 다 뿌린 후에 적당히 돌려주면서 대기어에도 lube가 묻고 링크 사이에도 흡수시킨 뒤 주행 시 튈 수 있는 체인 겉면과 타이어의 lube는 모두 닦아냅니다. 더블유디 사십에 대한 참 많은 논란이 있는데 확실한 건조와 lube 도포의 조합이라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오히려 작동 부위에 고착된 기름때로 오링이 상하는 경우가 더 일반적이라 생각해서요. 단, 다른 의견과 데이터를 제공해주며 설득해주신다면 경청하겠습니다.